서귀포시에서 준비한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서귀포 소식 시간입니다. 서귀포시청의 김아롱 주무관 연결해 보겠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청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전해주실까요?
네, 규칙적인 걷기 운동이 여러 가지 질환을 예방하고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는 사실 익히 알고 계시죠? 서귀포시가 걷기 실천율과 비만율 등 전국 최하위 수준인 건강지표 개선을 위해 건강한 서귀포시 만들기 프로젝트에 돌입했습니다. 식생활과 음주문화 개선, 걷기 실천으로 비만율 일 퍼센트 줄이기를 목표로 한 시민운동이 이달부터 추진되고 있는데요. 건강한 나를 되찾기 위한 하루 칠천 보 걷기와 플로깅, 건강한 도시 환경 만들기를 위한 사회단체별 실천운동, 건강한 지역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단체별 릴레이 건강포럼이 진행됩니다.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와 서귀포시 새마을회, 바르게 살기 운동 서귀포협의회 등이 시민운동의 물꼬를 틀 예정인데요. 모바일 앱 워크온을 통해 플로깅 챌린지에 참여하면 소정의 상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서귀포시는 시민 참여 활성화로 걷기 실천율을 전국 최상위 수준으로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도심 속 올레길 하영올레가 강소형 잠재관광지로 집중 육성됩니다. 강소형 잠재관광지란 한국관광공사 제주지사가 균형 있는 지역관광 발전을 위해 성장 가능성이 높은 관광지를 발굴하고 육성하는 사업으로 매년 도내 한 곳을 선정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서귀포시 치유의 숲이 선정된 데 이어 올해엔 하영올레가 선정돼 일억 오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서귀포시와 한국관광공사 제주지사의 이번 협약을 통해 홍보 마케팅, 콘텐츠 개발 등 하영올레 활성화에 큰 계기가 마련되었습니다.
서귀포시는 이번 사업을 계기로 하영올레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 최고의 안심관광지로 자리매김하도록 위험 구간을 정비하고 야간 조명도 설치하는 등 쾌적한 도보 환경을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하영올레를 걸으면서 본인의 건강도 챙기시면서 서귀포시를 좀 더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소식 들어볼게요.
네, 최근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연일 많은 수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데요. 서귀포시가 재택치료자 생활안내 등을 위해 행정안내센터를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확진자 급증에 따른 상담 지원 해소와 이십사 시간 대응을 위해 행정안내센터를 서귀포시청 본청으로 이전하고 상담 인력을 늘리는 등 확대 운영에 들어갔는데요. 밤 열 시 이후에도 보건소를 통해 긴급 의료 상담이 가능합니다.
서귀포시는 확진자 수 증가 추이에 따라 원활한 민원 상담을 위해 인력을 추가 배치하는 등 재택치료자의 불편을 최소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요즘 유튜브 등 소셜미디어에 많은 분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시민들이 스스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할 수 있는 미디어 창작 공간이 서귀포시 중앙도서관에 들어섰습니다. 이달부터 운영에 들어간 상상스튜디오는 이천이십일 년 문화체육관광부가 공모한 스마트 K 도서관 조성 사업에 선정돼 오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아 영상 촬영실과 편집실을 조성했는데요. 상상스튜디오는 중학생 이상의 서귀포 시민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 신청은 제주도 공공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